짜잔! 이게 뭔가요?
<laughs> 찌리.
언제나 본인들 거는 기가 막히게 눈치채는 곰제리.
곰제리.
자, 곰제리에게 정말 또 선물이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. Dog 어떻게 읽어요? 티켓?
응.
Dog 티켓. 여기 미로 있네. 아, 에티켓 배변 가림막. 이렇게 강아지들이 배변판에 이렇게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거야. 본인들의 공간을. 화장실이지, 그러니까. 강아지 화장실을 좀 더 개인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다. 근데 그거에 딱 맞는 이 에티켓. 그냥 여기 세워만 두면 되는 거네. 이거랑 우리가 분리해줄 수 있는 거네, 집이랑. 예쁘다.
그러게.
곰이야, 누나가 이제 너의 에티켓을 지켜주겠어.
하하.
설치는 간단하네요. 여기다가 이거 여기 이렇게 오는데 요것만 양쪽에 꽂아두면 돼요. 그리고 주인이 이렇게 안 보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, 그러게 꼼제리가 오줌을 싸거나 응아하고 이럴 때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안 보이고.
그렇네. 약간 불투명하게
<laughs>
뒤로 이렇게
본인들의 공간인 거야. 진짜 귀엽다.
이렇게.
그래서 우리가 설치를 이렇게 미리 해놓고 꼼제리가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서 보도록 합시다.
<laughs>
기대가 되네요. 예쁜데?
오케이.
화장실 이렇게 가림막으로 되니까 더 예쁘다.
아. <laughs> 제리.
인기 똥 쌌구나. 인기인가 제리인가? 어쨌든 똥 쌌는데 응가했는데 파티션 때문에 안 보이네.
모자이크 처리 아님?
투명해서.
원래 이람?
이거 좋다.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이거 좋다.
그러네.
<laughs> 누구 똥이야? 아, 누구 응아야? 인기네. 인기 왔어. <laughs> 인기였어. 범인은 인기였네요. 인기 응가했어? 인기 응가 잘했어. 인기였군. 크크크. 적응을 잘하네.
그러게.
안 보여서 깔끔해서 좋다.
그러게.
모자이크 처리.
자동 모자이크.
<laughs> 인기 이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.
인기, 고민은 진짜 부끄러워해.
방구 끼고 응가한 거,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, 곰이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겠구만?
고마. 네.
웃고 있다.
뭐 있어?
마음에 드나 봐.
<laughs>
<laughs> 부끄러웠었는데. 아이고, 이뻐라.
아.
곰제리가 3일 동안 파티션을 사용해 봤는데요. 이제 사용한 후 곰제리가 사용해 보고 보내야 될 시간입니다.
<laughs>
곰이 되게 좋아하면서 사용해서 약간 아쉬운 얼굴이 남아있다.
고민은 아쉬울 수도. 아쉽.
새 걸로 예쁜 것도 보내주신대. 좋았다면. 곰이 어땠어? 좋았어? 누나도 좋았던 것 같아.
도움이 될 것 같아.
그리고 이거 구조를 바꿔서 또 이렇게 숨은 공간 같은데 벽 있는데 이렇게 밀어놓고 파티션을 설치하면은 또 좋을 것 같거든.
더 좋지.
<laughs> 고민은 여길 떠날 줄 모르네.
그러게.
<laughs> 곰곰, 그렇게 아쉬워요?
이리 앉아. 이리 앉아. <laughs> 털 많이 자랐다. 엉아부터. 엉아 앉아.